반갑습니다. 오늘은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CPI 지수 발표가 있었죠. 뭐 큰 변동성 없이 다시 하락의 추세로 접어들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도 많이 빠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투심도 많이 악화된 상태입니다. 어찌됐든 앱토스 보유하신 분들은 빠르게 대응해가지고 수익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앱토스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앱토스 같은 경우는 과거에 상승했었던 힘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앱토스의 전체 물량에서 절반 이상이 지금 풀려있지 않습니다. 약 한 70% 정도가 지금 lock-up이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가지고 여기서 대부분 lock-up의 초창기에 진행했던 사람들은 벌써 수익 만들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앱토스 같은 경우 계속해서 하방의 추세로 접어들고 다시 한번 또 5,000원까지 내려갈 수 있는 이 retest 구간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앱토스 조금 뭐 호재라기보다는 조금 뉴스가 있는 거는 지금 그 다른 거래소인 코인원에 지금 앱토스가 상장을 합니다. 그러면은 약간의 상승을 줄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코인원에다가 상장을 시켜서 앱토스 약간 반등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털어먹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제도 너무나도 어려운 장이었지만 저도 한 3% 정도의 수익 만들고 나왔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접근하시고 급등하거나 평소에 움직임이 달라지는, 평소와 움직임이 다른 그런 코인들을 발굴하셔가지고 진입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런 코인들을 어떻게 잡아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AI 자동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24시간 동안 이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떠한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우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세력들이랑 거의 동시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이 좋고요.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걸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신호 받아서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은 이 구독자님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시황 체크 한번 해드리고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힌먼 연설문이 지금 공개가 되었습니다. 뭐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분류한다 안 한다 뭐 이런 내용 때문에 조금 이슈가 있었는데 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은 이때 힌먼 연설문에서 이더리움을 이 증권으로 분류를 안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 이더리움의 작업 방식이 POW 방식이었습니다. 이 POW 방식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 비트코인처럼 이 자격증명 방식을 거치면은 이 코인으로 보상을 해주는 게 이 POW 방식입니다. 현재는 지금 이더리움이 지금 POW가 아니라 POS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조금 증권으로 분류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 POS 같은 경우는 이 주식처럼 뭐 일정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뭐 손실이 나거나 수익이 나거나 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POW 방식을 이용하는 코인들은 증권으로 분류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 POS 방식을 이용하는 코인들은 이 증권으로 분류하는 게 어느 정도 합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주식처럼 보유하고 있으면 가격 변동이 생겨서 손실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식이라면은 증권으로 분류되는 게 어느 정도 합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 게리 겐슬러가 이 코인의 생태계를 잘못 이해하고 이 SEC 위원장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망설을 한 게 좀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될지는 조금 다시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 새벽 3시, 예, 그러니까 자정 넘어가고 예, 새벽 3시에 이 금리를 결정하는 이게 금리 발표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동결을 할 것이다라는 목소리가 크기 때문에 뭐 동결이 될 가능성도 있는데, 뭐 동결이 되었다고 해서 이 시장이 뭐 상승을 하거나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선은 뭐 작년부터 금리 인상을 계속 해왔고, 어저께 CPI 지수 발표도 이 에너지 부분을 빼고는 예, 뭐 다 비슷했기 때문에 뭐 결과가 나오더라도 시장의 심리가 어느 쪽으로 갈지 예, 그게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6월에 빅 이벤트입니다. 6월에 빅 이벤트 금리 발표가 있고요. 오늘 큰 이슈가 있는 만큼 오늘 정도는 내려놓고 관망을 좀 하시거나, 아니면 오늘 제가 보내드리는 프로그램으로 좀 짧게 짧게 수익 만드시면서 예, 조금 안전하게 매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이 뭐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뭐다 뭐 돈 주고 구입하지 마십시오. 예, 저 같은 개발자들은 뭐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거 예, 어렵지 않습니다. 제 특기 분야니까 그냥 제가 재능 기부한다고 생각하고 예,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들고요. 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예, 초단타로 수익을 만듭니다. 뭐 저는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하루에 100% 올라가는 그런 급등 코인 주겠다, 뭐 몇만 원은 가는 그런 코인 주겠다, 이런 거 추천해 드릴 수도 없습니다. 예, 그런 게 있으면 제가 대출 받아서라도 올인을 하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그냥 저는 소소하게 하루에 그냥 와이프 몰래 비자금 만들 정도나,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가끔 술 한잔 할 때 예, 마음 편히 내가 계산할 정도, 아니면 뭐 아들에게 뭐 장난감 선물해줄 정도, 예, 딱 그 정도면 됩니다. 아니 뭐 투자하셔가지고 뭐 경제적 자유를 누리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몇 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이 몇백만 원으로 벤츠를 사고 뭐 집을 살 돈을 어떻게 만듭니까? 예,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하루에 한 5만 원 정도, 5만 원 정도 버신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고요. 저도 애기 아빠지만 다들 가정이 있고 예, 먹여야 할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투자를 하다 실패를 하면 이 젊은이들처럼 예, 다시 재기할 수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되고요. 이 하루에 5만 원씩 버시더라도 이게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면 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부가 수입으로 유튜브를 해서 이 광고비나 조금 더 벌려고 하는 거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모든 사람이 쓸 수 있으면 그냥 다 드리겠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가지고 서버를 운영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딱 1000개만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 약 700분 정도가 신청해 주셨는데 딱 1000개만 채우고 마감을 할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꼭 구독 눌러주시고 예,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만 보내주십시오. 그럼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요. 제 프로그램으로 수익들 많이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